아침마다 같은 음식, 같은 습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나요? 그런데 그 음식이 당신의 속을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의사들이 직접 말했습니다. 이건 공복에 절대 먹지 말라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그동안의 아침 습관이 얼마나 위험했는지 스스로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 아침은 하루의 시작이자 몸의 시동을 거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아침에 뭘 먹느냐가 하루의 컨디션을 결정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우리 대부분이 좋다고 믿는 음식을 잘못된 방식으로 먹고 있다는 거예요. 건강식품이라 불리지만 공복 상태의 몸에는 오히려 자극이 되어 병을 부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의사들이 실제로 경고한 아침에 절대 먹으면 안 되는 음식 TOP5를 알아보고 대신 어떤 음식이 아침에 좋은지까지 함께 알려드릴게요. 일. 에너지 드링크. 피곤하다고 마셨다가 심장이 놀랍니다. 아침에 출근 전 혹은 운동 전에 기운 좀 나라고 마시는 에너지 드링크. 하지만 공복 상태에서 카페인과 당이 동시에 들어가면 몸은 그걸 위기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위벽은 자극을 받아 쓰리고 심장은 급격히 뛰기 시작하죠. 특히 오십 대 이상에서는 부정맥, 심계항진, 손떨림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의사들은 공복에 카페인을 피하라고 말합니다. 커피, 에너지 드링크, 심지어 홍차에도 카페인이 들어있어요. 이런 음료를 마시고 나면 순간적으로 정신이 맑아지는 느낌이 들지만 그건 혈압이 순간적으로 뛰는 착각일 뿐입니다. 이게 반복되면 심혈관계가 손상되고 피로감이 더 심해져요. 대신 이렇게 하세요. 아침엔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위를 깨우세요. 거기에 레몬 한 조각을 넣으면 비타민씨와 수분 보충까지 됩니다. 그 다음 식사 후에 커피를 마시는 건 괜찮습니다. 이. 단맛이 강한 시리얼. 혈당이 오르락내리락 하루 종일 피곤하게 만듭니다. 간편하고 건강한 아침 식사로 광고하지만 대부분의 시리얼은 설탕 덩어리입니다. 공복에 단맛이 강한 시리얼을 먹으면 혈당이 순식간에 치솟고 두세 시간 뒤엔 급격히 떨어지면서 피곤함과 졸음이 밀려옵니다. 이걸 반복하면 인슐린이 과하게 분비되고 당뇨 전단계로 가는 지름길이 돼요. 특히 어른용 시리얼이라고 적힌 제품들도 당분이 많습니다. 의사들은 시리얼을 먹더라도 반드시 단백질과 섬유질을 함께 섭취하라고 말해요. 대신 이렇게 하세요. 시리얼을 고를 때는 무가당, 통곡물, 식이섬유 강화 제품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우유 대신 무가당 요거트나 두유에 섞어 먹으면 훨씬 안정적입니다. 여기에 호두, 아몬드, 블루베리를 올리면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줍니다. 삼. 산성과일 단독 섭취. 위산 폭발, 속쓰림의 원인입니다. 아침에 상큼하게 오렌지 한 개, 자몽 한 컵. 건강한 습관처럼 들리지만 공복엔 독이 됩니다. 산성과일은 위산 분비를 과도하게 촉진시키기 때문에 속쓰림, 가슴쓰림, 심한 경우 역류성 식도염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특히 육십 세 이상 시니어분들은 위 점막이 얇아져 있기 때문에 더 취약합니다. 그렇다고 과일을 아예 안 먹을 필요는 없어요. 대신 이렇게 하세요. 과일은 식후 십이 시간 후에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공복에는 바나나, 삶은 고구마, 오트밀처럼 속을 감싸주는 음식을 먼저 드세요. 그리고 산성 과일은 반드시 다른 음식과 함께 섭취해야 위에 자극을 덜 줍니다. 사. 차가운 우유. 건강식처럼 보이지만 장을 얼립니다. 아침에 우유 한 잔으로 시작하는 분들 많죠. 하지만 공복에 찬 우유는 위장에 큰 부담을 줍니다. 유당을 분해하는 효소가 충분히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라 배가 더부룩해지고 방귀가 잦아지며 복통이 생기기도 합니다. 특히 장이 약한 시니어분들은 복부팽만, 설사, 속 메스꺼움을 겪을 수 있어요. 대신 이렇게 하세요. 우유를 꼭 마시고 싶다면 따뜻하게 데워서 마시세요. 또는 무유당 우유나 두유, 미음, 귀리 음료로 바꾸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위는 따뜻한 걸 좋아합니다. 공복엔 찬 음식보다 미지근한 음식이 훨씬 안전합니다.
가공 햄소시지 공복엔 위벽을 자극하고 혈압까지 높입니다. 간단하게 단백질 보충하자며 햄이나 소시지를 구워 드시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공복엔 이게 최악의 선택이에요. 포화지방과 나트륨, 방부제가 한꺼번에 들어가 위벽을 자극하고 혈관이 순간적으로 수축하면서 혈압이 오릅니다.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아침 공복의 가공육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인다고 경고했어요. 특히 질산염, 인산염이 포함된 햄은 몸속 염증을 일으키고 콜레스테롤을 산화시킵니다. 대신 이렇게 하세요. 단백질이 필요하다면 삶은 달걀, 두부, 닭가슴살, 요거트로 대체하세요. 기름을 줄이고 단백질을 중심으로 한 식단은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포만감을 줍니다. 여러분 건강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하루에 첫 끼를 어떻게 먹느냐가 여러분의 백세 건강을 결정합니다. 나는 별탈 없어라고 생각할 때 이미 몸은 신호를 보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아침 습관 이제는 다시 점검할 때입니다. 내일 아침부터는 이렇게 해보세요. 기상 후 미지근한 물 한 잔, 따뜻한 죽이나 오트밀, 과일은 식후에, 커피는 식사 후. 이 간단한 루틴 하나가 여러분의 위와 장, 그리고 심장을 지켜줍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내 가족의 아침 습관도 괜찮을까 싶다면 꼭 함께 공유해주세요. 전 국민 백 세까지 건강하게 만드는 TV 백세손녀딸래미였습니다.